안녕하세요. 빈아세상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스타 빈아세상으로 들어가 볼까요? 여러분, 세상에 이런 가수가 또 있을까요? 노래 잘하는 가수는 많습니다. 얼굴 잘생긴 가수도 많습니다. 그런데 팬들에게 진심으로 마음을 나누는 가수, 그 중에서도 도시락 100개를 직접 챙겨오는 가수, 이건 정말 손에 꼽히지 않습니까? 오늘은 바로 그 감동의 이야기, 손빈아 씨의 서프라이즈 도시락 선물 스토리를 길게 풀어보려 합니다. 지난 미스터트롯3 전국 투어의 마지막 공연날, 많은 팬들이 공연장을 찾았습니다. 무대 위에서 노래하는 손빈아 씨의 모습만 봐도 충분히 행복했을 텐데 거기서 끝이 아니었습니다. 공연이 끝난 뒤 팬들에게 기다리고 있던 건 바로 도시락 100개. 그것도 그냥 도시락이 아니라 손빈아 씨가 직접 신경 써서 챙긴 정성 도시락이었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보통 가수라면 무대 준비만으로도 하루가 모자랄 텐데 여기에 도시락 준비까지 했다는 겁니다. 그것도 단순히 샌드위치 몇 개 넣은 게 아니라 찰밥, 돼지갈비찜, 계란말이, 파프리카, 김치까지 말 그대로 집밥 한 상을 옮겨놓은 듯한 구성이었죠. 팬들이 도시락 뚜껑을 여는 순간 아이고 세상에나 하는 탄성이 터져 나왔습니다. 특히 돼지갈비찜은 방송에서 한번 보여줬던 덕분에 팬들 사이에서 그 맛 궁금하다는 얘기가 많았는데 이번에 직접 도시락으로 받은 겁니다. 달큰하면서도 고소한 양념이 고기에 촉촉히 스며들어 숟가락으로만 살짝 건드려도 쏙쏙 발라졌습니다. 팬들은 한 입 먹고 나서 아이고 이거 식당 차려도 되겠다 하고 농담을 했죠. 계란말이는 또 어땠을까요? 부드럽고 고소한 맛이 입안에서 사르르 녹았습니다. 마치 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하고 위로해주는 듯한 맛이었죠. 한 팬은 이 계란말이 손빈아가 무대에서 부르는 발라드보다 더 감동적이다라고 말할 정도였답니다. 물론 농담 섞인 말이었지만 그만큼 마음이 움직였다는 거죠. 파프리카는 아삭아삭 씹히는 식감으로 도시락의 균형을 잡아주었습니다. 단순한 채소 한 조각 같지만 그 안에 담긴 의미는 컸습니다. 건강도 챙기시라는 배려였으니까요. 거기에 김치까지 들어있었는데 한국 사람 밥상에 김치 빠지면 섭섭하잖아요. 팬들은 이거야말로 완벽한 밥상이다라며 감탄했습니다. 이쯤 되면 그냥 도시락이 아닙니다. 사랑과 정성이 담긴 감동 도시락이었죠. 팬들은 도시락을 먹으면서 단순히 배만 채운 게 아니었습니다. 마치 아들의 도시락을 받아든 어머니처럼, 손자의 도시락을 받아든 할머니처럼 가슴이 뭉클해졌습니다. 이 청년은 진짜다. 그냥 가수가 아니다. 우리 마음을 아는 사람이다. 다들 그렇게 말했습니다. 이 도시락 서프라이즈는 공연만큼이나 큰 화제를 불러일으켰습니다.
팬카페와 SNS에는 인증샷이 쏟아졌습니다. 갈비찜 맛 대박, 계란말이 부드러움 미쳤다, 김치까지 완벽하다 등등 칭찬이 이어졌죠. 심지어 어떤 팬은 도시락 먹으면서 눈물이 나더라. 그냥 밥이 아니라 빈아 마음을 먹는 것 같았다라고 글을 남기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일은 결코 쉬운 게 아닙니다. 무대 준비로도 바쁜데 도시락 100개를 어떻게 챙겼을까요? 아마도 공연 전날 밤 늦게까지 준비했을 겁니다. 혹은 직접 조리하지는 못했더라도 하나하나 메뉴를 고르고 레시피를 전하고 포장까지 챙겼다는 이야기지요. 이런 걸 보면 손빈아 씨의 팬 사랑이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습니다. 팬들은 입을 모아 말했습니다. 이런 가수 다시는 못 만난다. 어떤 팬은 노래 잘하지, 인성 좋지, 요리까지 잘하지, 이쯤 되면 만능 아니냐? 하고 웃었습니다. 또 다른 팬은 손빈아, 이제 요생남 인증 이라고 외쳤죠. 무대 위에선 트롯스타, 무대 밖에선 요리하는 청년, 팬과 함께하는 친구. 참 입체적인 매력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 서프라이즈는 단순한 이벤트가 아니었습니다. 팬과 가수의 관계를 넘어 가족 같은 연결을 만들어준 시간이었습니다. 도시락을 받아든 팬들은 그 안에서 단순한 음식이 아니라 내가 당신을 소중히 생각한다는 마음을 느꼈습니다. 그렇기에 이날의 기억은 평생 잊지 못할 추억으로 남게 될 겁니다. 돌아보면 손빈아 씨는 늘 그랬습니다. 미스터 트롯3에서 할머니의 애창곡을 불러 감동을 주었고, 가요 무대에서 시니어 세대의 마음을 사로잡았으며 예능 무대에서는 웃음을 주었습니다. 그리고 이번에는 도시락으로 팬들에게 또 다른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노래로, 웃음으로, 음식으로, 마음으로. 그야말로 다방면에서 감동을 전하는 가수 아닙니까? 여러분, 손빈아 씨의 이런 발자취를 보며 느낍니다. 우리가 응원하는 이 가수는 단순한 스타가 아니라 한 사람의 아들 같고 한 집안의 가족 같은 존재라는 것을요. 무대 위에서는 화려한 조명 속 스타지만 무대 밖에서는 따뜻한 밥 한 끼로 마음을 나누는 청년. 이게 바로 손빈아가 사랑받는 이유입니다. 오늘도 손빈아의 길을 함께 걸어가 보시죠. 구독과 좋아요, 그거 하나면 빈아의 이야기는 계속 이어집니다.